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나들이 로또 946회 예상번호 뽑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 붙어 다니고 세 번째 나올 조합, 22, 40번하고 3번, 20번 두 개 조합 이렇게 고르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 붙어 다니고 세 번째 한 수 나온 조합, 9번, 28번, 여기에서 9번 나왔기 때문에 28번 하나 예상하고 가겠습니다. 패턴 깨진 조합, 두 번 붙고 세 번째에서 한 수 나오고 1회 이상 신조합, 5번, 3번, 6번, 7번, 12, 31, 38, 39. 요 중에 지금 유력한 게 31번하고 5번, 3번, 요 정도거든요. 그리고 6번, 10번, 7번이 이제 단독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다음은 사이수 보겠는데요. 신규 사이수 일단 11, 21, 23, 5번. 이게 뭐 0에서 8에 건너뛴 건데 요중에 일단 5번 하나 잡고 갈 예정입니다. 11번도 좀 가능성이 있고요. 분포도 형태상 딱 20번 하나 이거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봤을 때 18에서 하나 내려가고 두 개 내려가고 옆으로, 19에서 두 개 내려가고 옆으로 20번. 이 계단 형태가 주로 많이 나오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그거 짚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대칭수는 지금 마땅한 게 없는데 3번, 6번이 약간 대칭 형태이긴 한데 좀 완벽하지 않거든요. 요거는 그냥 참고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골드수, 이거 지난 회차와 마찬가지로 이번 회차도 한 두 수에서 세 수 정도가 걸칠 것 같은데, 일단 여기에서 뭐 5번하고 17번하고 뭐 7번, 31, 28 요 정도 제가 고른 숫자거든요. 그리고 뭐 23번도 지난번에 요 사이에 23번하고 5번 사이에 있던 37번이 나왔기 때문에 5번이나 23 둘 중에 하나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일단 저는 5번을 선택했고요. 그 다음에 보너스 제외한 거에서는 이번 주는 요게 좀 애매하긴 한데 요거나 요거나 겹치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 보너스 포함한 거에서만 고르도록 할게요. 사이수 도표를 보면 일단 이쪽이 사이수 지정되고 한 번도 안 나왔던 것들인데 일단 5번 잡았고요. 그리고 주로 저는 4, 5, 6회 여기에 걸치는 것들을 보거든요. 보면은 그 28번이나 6번이나 요거 제가 포인트 뒀거든요. 그리고 요 17번하고 이쪽에 31번 7회 7번 건너뛴 거, 일단 요 정도로 하고요. 최종 12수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삼합을 보면 여기 지난 회차 같은 경우도 보면 3배수가 4개 나오고 그 다음에 합성수 2개, 소수 하나 나왔거든요. 그리고 요게 이제 곧 전전회차 같은 경우도 합성수 둘, 3배수 둘, 소수 3개. 근데 여기 보면은 이제 합성수나 3배수가 좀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요번에는 이제 소수 쪽에 치우치지 않을까 싶은데, 지난 회차 같은 경우 23, 37, 5 중에 37이 나왔고 이제 5번, 23번 남았거든요. 그러면 요 끝에 있는 55번이 갈 확률이 높고요. 물론 여기 23번도 확률이 있긴 하지만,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7번, 17번 이제 같이 붙어서 움직였던 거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인데, 저는 17번을 잡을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31번 잡을 예정인데, 이렇게 4개가 붙었을 때는 하나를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31번이 따로 떨어져 있다 붙은 거기 때문에 두 개를 잡을 수도 있거든요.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 회차는 복귀해 드렸는데 일단 2.5수 들어갔고요. 여기 3개씩 맞긴 했는데 26번 보너스라 꽝이었고요. 이번 회차 조합해 드릴게요. 최종 12수 이렇게 골랐습니다. 3번, 5번, 6번, 17, 20, 28, 29, 31, 33, 36, 37, 40. 이거 토요일날 혹시 변경할 수도 있는데 일단 이렇게 초안 잡았고요. 그리고 5조합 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17번하고 20번, 28번 요 세 개는 다 고정시켰거든요. 그리고 이제 1단위에서 6번이나 3번, 5번을 선택했고, 뒤쪽에서 이제 30단위 31, 37하고 40번하고 요거 돌아가면서 골랐습니다. 좋은 성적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결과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약속한 대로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올리려고 그랬는데 하루 늦어져서 죄송하고요. 다음 주도 더 땡겨서 월요일이나 이렇게 가급적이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